둘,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헤이! 나무를 심는 하나 세워야지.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에따 모르겠다 그냥 막. 자, 박수. 예. 어, 안 보는 것은 어떤 동작은 잘 나오는데 어떤 동작은 잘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안 되는 동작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많이 연습하시면 되는 거예요.
창의력, 집중력을 시켜주는.
훈련하셔야 프로그램인데 이제 어르신들 하도 치매가 하니까 이쪽으로 특화돼서 넘어온 거고 제가 그걸 활용해서 하는 거고요. 어, 요건 이제 레크레이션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할 때 웃음 기법도 드리고 레크레이션 기법. 왜냐하면 이 기법들이 되게 인지가 훈련되면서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예, 일본에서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그걸 이제 특별하게 가르쳐 드리려고. 오른손은 코, 왼손 귀. 우리 언니는 대단하지. 아유, 예, 우리 언니 이제 알아챘구나. 아우, 나 깜짝 놀랐어. 우리 언니는요, 오른손, 저 봐봐, 저 언니는 계속 하고 있네. 아, 우리가 오른손 코, 왼손 귀. 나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 이렇게 하고 언니는 그래도 바꿔줬잖아. 저 언니는 끝까지. 눈치라도 다시 한번 도전 시작! 어, 예, 좋은 줄 알겠는데 끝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왜 안 웃는 거야, 그냥. 봐봐요. 이제는 하는데 지금 보니까 속도가 안 맞아요. 속도가. 속도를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눈을 봐야 돼? 예, 속도를 맞추려면요, 목소리가 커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집중하다 보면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러면 이 사람이 빨리 하는지 늦게 하는지 잘 몰라. 나만 집중하고 있어. 그러니까 소리를 크게 해주면 듣잖아요. 자, 들으면 두 번째, 빨리 하는 사람은 늦게 해야 돼. 속도를 늦춰야 돼. 늦게 하는 사람 빨리 해야 돼. 그래서 처음은 틀릴 수 있는데 가면 갈수록 맞아야 돼. 아, 맞히라니까요. 이게 맞는 것도 인지야. 내가 다른 사람 신경 쓰고 하는 것도 인지라니까요. 자, 다시 한번. 끝나면 십오 초 웃는 거예요. 자, 자기 손뼉 치고 웃어야 돼. 앞 사람 치면서 웃어야 돼. 네, 그동안 그렇게 해놓고 지 손뼉 치고 웃는다고? 앞 사람 치면서 웃는 거야. 자, 시작! 하나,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 넘지 못할 파도는 없는 거야. 성공이란 그런 자의 불임이야.